네, 쎈수학 1 113번입니다. 자, 자연수 mn에 대해서요. 자연수 mn에 대해서 요 녀석과 요 녀석이 모두 유리수가 되어라. 이렇게 됐네. 일단은 요걸 이제 분리를 좀 시켜봅시다. 자, 그래서 이거 지수를 써서 나타낼게요. 그럼 5에 7분의 n 플러스 1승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3에 7분의 n 마이너스 1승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9에 뭡니까? 9분의 n 마이너스 2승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7에 9분의 m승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 살펴볼 게 뭐냐? 일단 m부터 확인합시다. M부터. 자, 어쨌든 지수들이 뭐가 돼야 돼? 우리가 정수가 되어 주셔야 뭐가 됩니까? 결과가 유리수가 나올 거잖아요. 그지? 그럼 여기서 이제 m이 9의 배수가 되겠죠? 9의 배수. 자, 그런데 이 녀석은 또 7의 배수가 돼야 돼. 그죠? 누가? n-1이 m에서 1 뺀 게 7의 배수가 돼야 된다고. 그럼 하나씩 따져봅시다. 자, 9에서 9의 배수를 쭉 적어봅시다. M이 될 수 있는 값을. 자, 9. 거기서 1 빼면 8이니까 7의 배수 아니죠? 안 됩니다. 그 다음에 18. 1 빼면 뭐야? 17이니까 안 되죠? 자, 그 다음 27, 1 빼면 26이니까 안 되고, 그 다음에 36이죠. 36이면 1 빼면 35, 이거 되잖아. 그죠? 그래서 m의 값은 제일 작은 값으로 36 이렇게 나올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 n 플러스 1은 또 어떻게 돼야 돼요? 7의 배수가 돼야 되죠. 7의 배수. 그 다음 여기 n 마이너스 2는 또 9의 배수가 돼야 된다. 그지? 자, 그러니까 하나씩 또 만들어 보자. 자, 이 7의 배수보다 1 큰 수니까, 7의 배수보다 1을 줄인 거. 즉, n이 6일 때, 6이면 여기 6 들어가는 거니까, 4가 되어서 안 되죠. 그죠? 안 됩니다. 그 다음에 7의 배수, 그 다음 7의 배수가 14니까 1 빼면 13이야. 그죠? 그럼 여기 13을 집어넣어 봐봐. 13에서 2 빼니까 11 되지. 그래서 9의 배수 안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가 21이니까 1을 빼면 여기 n 플러스 n에 그러니까 20을 집어넣겠다는 소리죠. 20이면 어떻게 돼요? 여기 18이 된다. 그죠? 9의 배수 나오네. 그지? 자, 이게 제일 작은 수가 됩니다. 자, 그래서 제일 작은 수로는 n이 20이고 m이 36, 요 둘을 더해라 그랬으니까 정답은 56이 되겠습니다.